한국 축구 잔디 관리 망한 이유. 하나. 1. 기후 조건. 하나. 대한민국은 사계절이 뚜렷한 지역으로 겨울철 추운 날씨와 여름철 무더위가 극심해. 특히 겨울에 얼음이 얼거나 눈이 많이 내리면 잔디가 자라기 어렵고 여름에는 고온 다습한 환경이 잔디 건강에 악영향을 줘. 이 사용 빈도. 하나. 많은 축구장들이 프로축구팀뿐만 아니라 학교, 아마추어 팀, 지역 커뮤니티 등에서 자주 사용해. 하나. 이렇게 잔디가 자주 밟히고 다뤄지면 회복하기 어렵고 하나. 건강한 잔디 유지가 힘들어져. 하나. 3. 잔디 관리 부족. 하나. 많은 구장들이 관리에 충분한 자원을 투자하지 않거나 잔디 관리 부족으로 잔디의 품질이 떨어져 적절한 관리와 하나. 정기적인 보수 작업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하나. 잔디가 고르게 자라지 않거나 쉽게 손상될 수 있어. 하나. 4. 인공 잔디 사용. 하나. 일부 경기장에서는 인공 잔디를 사용해. 하나. 인공 잔디는 자연 잔디에 비해 관리가 용이하고 하나. 비용이 덜 드는 장점이 있지만 하나. 장기적으로 보면 선수들에게 부담이 되고 하나. 경기장의 품질도 떨어질 수 있어. 하나. 5. 지속적인 개선 부족. 하나. 새로운 기술이나 관리 방법들이 있지만 하나. 그것들이 널리 도입되지 않은 경우가 많아. 하나. 잔디 품질을 개선하는 데 필요한 지속적인 투자와 하나. 연구가 부족한 경우 하나. 자연스럽게 잔디 상태가 하나. 좋지 않게 될 수 있어. 하나. 다른 생각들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줘.